천오백 미터 어, 여자 결승전 경기 계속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오백 미터 여자 기록은 어, 일단은 사 분 십사 초 십, 어, 십팔의 기록을 갖고 있는 이미경 선수가 구십이 년도에 기록을 갖고 있습니다.
네, 계속해서 남자부 사백 미터 예선 경기에서 대신기록을 수립한 국군체육부대 노수만 선수에게 대신기록 포상금이 지급됩니다.
네, 굉장히 오래된 한국 기록이고요. 자, 천오백 미터에서 계속해서 우리가 중계방송을 할 때 좋은 모습 보여줬던 김유진 선수가 오늘 참가는 하지 않았고요.
네.
자, 김유진 선수의 빈자리를 과연 누가 차지하게 될지 관심을 갖고 응원해 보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지도자에게도 삼십만 원의 기록보상금이 지급됩니다.
그렇습니다. 최근에 좋은 모습을 보였던 신소망 선수 역시 이번 대회는 출전을 하지 않고 있고요. 남보하나, 황지향, 신미란, 김슬아, 김유민, 오혜원, 김가희, 오서인, 이성윤, 강은서 선수가 출전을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남자부 사백 미터 경기에 대한 시상식이 거행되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말씀하셨듯이 김유진 선수, 신소망 선수, 차지훈 선수가 올 시즌 랭킹 일, 이, 삼 위거든요.
시상에는 한국실업육상연맹
네,
사실상 랭킹 일, 이, 삼 위 선수가 모두 빠졌기 때문에 어, 이 빈자리를 과연 누가 차지하게 될지 어, 관심을 갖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세진 회장님께서 해주시겠, 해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총 열한 명의 선수가 경기를 펼치게 되겠고요. 과연 어떤 선수가 가장 먼저 결승선에 도달하게 될지.
네, 일 조에서는 남보하나 선수, 황지향 선수, 신미란 선수 등이 어, 가장 좋은 기록을 보유하고 있고요.
네, 잠시 후 트랙에서는 여자부 천오백 미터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네,
앞서 남자 경기와 마찬가지로 일 조 선수들보다는 이 조 선수들이 약간 유리한 상황에서 어, 대회를 치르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천오백 미터 일반부 여자 결승전 경기가 출발했습니다.
네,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사실 일 조 선수들이 먼저 레이스를 하기 때문에 일 조 선수들은 이 조 선수들이 감히 달성할 수 없을 만큼 좋은 기록을 수립해야만 되거든요.
남보하나 파주시청, 황지향 파주시청, 신미란 해남군청,
네,
그렇게 되면 이 조 선수들이 굉장히 부담감을 안고 경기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일 조 선수들이 우승을 차지할 수가 있겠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 조 선수들이 훨씬 더 유리한 상황에서 게임을 진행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김슬아 포항시청, 김유민 남양주시청, 오혜원 익산시청, 김가희 논산시청, 오서인 나주시청, 이성윤 논산시청, 강은서 여수시청. 네, 이상으로 여자 일반부 천오백 미터 결승 일 조 경기에 참가한 선수
그렇습니다. 자, 여자부 이 천오백 미터 경기에서는 랩 타임이 어느 정도 돼야 될까요?
네, 기본적으로 어, 김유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 사 분 이십 초대 초반의 기록을 어, 낼 수 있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칠십 초 초반 정도는 페이스가 돌아가야 되는데,
명단이었습니다.
네,
자, 오늘 참가하고 있는 선수들은 십사 분, 아, 십사 분이 아니죠. 사 분 삼십 초 그 이후로 기록이 예측되고 있으므로 아, 칠십오 초 정도는 페이스가 돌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현재까지 남보하나 선수가 가장 앞쪽에서 레이스를 펼치고 있고요. 그 뒤쪽에는 황지향 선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곡선 구간을 빠져나오면서 김가희 선수가 두 번째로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첫 번째 바퀴가 칠십이 초로 돌아갔거든요. 네, 현재까지는 페이스 아주 좋습니다.
네.
이 페이스를 끝까지 잘 유지해야만 좋은 기록이 수립될 수가 있는데요. 자, 과연 이 페이스를 유지할 수 있을지 끝까지 응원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그 페이스대로 이어가다가 마지막 스퍼트를 끌어올리면서 이 뒤에 있는 조에 부담을 줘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어, 일 조에서 좋은 기록이 수립되면 이 조 선수들이 상당히 부담감을 안고 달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게 되면 초반부터 페이스를 빨리 끌어올리다가 오히려, 어, 역효과, 즉 오버페이스로 이어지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으므로 일 조 선수들은 상대적으로 이 조 선수들이 넘볼 수 없을 만큼 좋은 기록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가장 앞쪽에는 남보하나 선수가 계속해서 레이스를 이끌어가고 있고요. 뒤쪽에는 김가희와 그리고 황지향 선수가 있습니다. 남아있는 바퀴는 이제 두 바퀴. 자, 선두권 그룹에 지금 일곱 명의 선수가 위치를 하고 있는데요.
자, 아무래도 두 번째 바퀴는 페이스가 많이, 어, 첫 번째 바퀴에 비해서는 느려졌죠.
네, 황지향 선수가 남보하나 선수를 제치고 앞쪽으로 왔습니다.
네, 두 번째 바퀴는 칠십육 초 정도 돌아간 것 같은데요. 아, 사실 칠십오 초 안쪽으로 페이스가 유지되어야만 우리가 좋은 기록을 예상해 볼 수가 있는데, 자, 우리 선수들이 끝까지 힘을 내서 페이스를 잘 유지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선수들이 이제 대회를 펼치면서 본인들의 기록을 해마다 갈아치우고 있는 모습인데 과연 이번 대회에서는 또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경산시청의 이성윤 선수도 레이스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아, 우리 선수들이 지금 페이스를 잘 유지하면서 잘, 잘 달려주고 있거든요.
네,
자, 황지향 선수라든지 남보하나 선수가, 어, 일 조 선수 중에서는 좋은 기록을 지니고 있기 때문에 두 선수가 마지막 종소리가 울린 다음에는 스퍼트를 시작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뒤쪽에는 어, 오혜원 선수가 바짝 뒤쫓고 있는데 오혜원 선수도 최근 대회에서 어, 또 본인의 기록을 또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 세 명의 선수가 일 위, 이 위, 삼 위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앞쪽에는 역시 어, 황지향 선수 그리고 남보하나 선수 두 명의 선수가 격차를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남아있는 바퀴는 이제 삼백 미터 정도가 남아있는데요.
자, 삼백 미터 정도, 어, 남았기 때문에, 어, 우리 선수들이 보다 더 스피드를 올릴 필요가 있는데요.
네, 이제는 사 분을 향해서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남보하나와 황지향, 황지향과 남보하나의 선두 경쟁, 그리고 그 뒤쪽에는 오혜원이 있습니다.
네, 아, 이백 미터를 남겨두고 사 분 페이스로 어, 통과를 했거든요. 자, 그렇게 되면 어, 사 분 삼십 초대 후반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남아있는 구간은 직선 구간만이 남아있습니다. 황지향과 남보하나의 대결. 황지향 격차를 허락하지 않습니다. 황지향이 더욱더 남보하나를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황지향 이 거리를 유지하면서 황지향이 가장 먼저 들어옵니다.
네, 막판 스퍼트를 잘해줬기 때문에 삼 분, 어, 사 분 삼십오 초가 넘어가지 않을까 했는데 사 분 삼십사 초로 골인을 했고요.
네,
자, 이 기록이면, 어, 우리가 조심스럽게 금메달도 예상해 볼 수 있을 만큼 좋은 기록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황지향 선수가 지난 사월에 펼쳐졌던 종별대회에서 어, 사 분 삼십구 초의 기록을 갖고 있었는데 일단 본인의 기록을 어, 갈아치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처음부터 페이스가, 어, 황지향 선수가 게임을 하기 아주 좋은 페이스로 잘 돌아가셨거든요.
네,
자, 결국, 어, 놀라운 스퍼트 능력을 보여주면서 남보하나 선수를 제치고 일 조에서 황지향 선수가 일 위로 골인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선수들이 한 명씩 한 명씩 결승선을 들어오고 있고요. 자, 마지막 선수가 지금 결승선을 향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김효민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자, 이렇게 천오백 미터 일반부 여자 결승전 일 조의 경기, 황지향 선수가 먼저 들어왔고 그리고 남보하나 선수가 두 번째로 들어왔습니다. 이,
네, 일 조 선수는, 어, 경기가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돌아가지 못하는 것은 이 조 선수들이 과연 어느 정도의 기록을 내게 될까 지켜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자, 이 조 선수들의 레이스를 지켜보기 위해서, 어, 들어가지 않고 지금 운동장에서 계속 남아서 지켜보고 있죠.
그렇습니다. 황지향 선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가장 먼저 들어오게 됐고요. 사 분 삼십사 초 일사의 기록으로 황지향이 일 위, 그리고 남보하나 선수가 사 분 삼십사 초 육일, 오혜원 선수가 삼 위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어, 뒤에 있는 이 조의 경기를 살펴봐야겠습니다.
네, 이 조에서는 김연아 선수라든지 황예린 선수, 박민지 선수 등이 좋은 기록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아, 사실상 일 조 선수들이 세웠던, 어, 사 분 삼십사 초의 기록을 능가하게 될지 지켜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이 기록을 능가하기는 쉽지 않아 보이거든요.
네. 자, 총 열 명의 선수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김연아, 황예린, 박민지, 정혜린, 현서영, 어, 고희주, 박기란, 최지혜, 김시훈, 오지영 선수가 출전합니다.
네, 결승선 트랙에서는 여자부 천오백 미터 결승 이 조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총 열 명의 선수가 준비를 합니다. 천오백 미터 일반부 여자 결승전 두 번째 조가 출발했습니다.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김연아 안양시청, 황예린 경주시청, 강민지 부천시청, 정혜진 영동군청, 현서영 경기도청, 고희주 남양주시청,
네, 첫 번째 바퀴가 과연 몇 초 페이스로 돌아갈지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최소한 칠십오 초 안쪽으로 들어와야만 일 조 선수들의 기록을 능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첫 번째 조에서 이 첫 번째 바퀴 랩 타임이 굉장히 괜찮았기 때문에 두 번째 조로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겠죠.
박기란 해남군청, 최지혜 화성시청, 김시원 부천시청, 오지영 영동군청.
네, 그렇습니다. 첫 번째 바퀴 어, 랩 타임이 너무 늦게 되면 상대적으로 두 번째, 세 번째 바퀴에서 페이스를 더 올려야 된다는 부담감이 있거든요.
네, 이상으로 여자부 천오백 미터 결승 이 조 경기에 진출한 선수 명단이었습니다.
네.
따라서 좀 더 편안한 페이스로 가기 위해서는 첫 번째 바퀴를 칠십오 초 안쪽으로 어, 돌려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연아, 현소영 그리고 고희주 선수가 일 위, 이 위, 삼 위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뒤따라서 선수들이 격차를 내주지 않고 이어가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열 명의 선수가 일렬로 레이스를 펼쳐가고 있고요. 가장 앞쪽에는 김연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바퀴는 세 바퀴. 뒤쪽에는 현소영, 고희주 변함없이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네, 김연아 선수도 마찬가지고 두 번째 달리고 있는 현소영 그리고 고희주 선수 등은 모두 장거리에서 좋은 기록을 가지고 있는 선수들이거든요.
네,
자, 지구력이 좋기 때문에 어, 첫 번째 바퀴 지금 칠십사 초의 페이스로 지금 돌아갔는데요. 자, 이 페이스만 잘 유지된다고 하면 이 조 선수들도 어, 일 조 선수들의 기록과 어, 어느 정도 비슷한 기록이 나올 수 있거든요.
그렇죠.
자, 두 번째 바퀴도 과연 이 페이스를 유지하게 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그룹은 나뉘어지지 않고 있고요. 선수들이 계속해서 일렬로 레이스를 펼치고 있습니다. 어, 특히나 이 고희주 선수는 지난 익산 대회에서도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요. 과연 이번 중거리 대회, 어, 중거리 천오백 미터에서 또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네, 그렇습니다. 아, 상대적으로 이 조 선수들이 일 조 선수들에 비해서 기록이 약간 뒤처지고 있기 때문에 일 조 선수들의 기록을 능가하기 위해서 지금 페이스를 잘 유지하고 있는데요.
네,
그만큼 부담감을 안고 이 조 선수들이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는 남아있는 바퀴 수 두 바퀴, 선수들이 조금씩 조금씩 그룹이 나뉘어지기 시작합니다. 계속해서 김연아 선수가 앞쪽에 있고 현소영, 고희주 그리고 최지혜 선수가 조금씩 앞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두 번째 바퀴 랩 타임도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이 분 삼십 초가 지나가고 있고요.
자, 이 분 삼십일 초 정도 통과했는데요. 앞선 일 조 선수들은 이 분 이십구 초에 통과를 했었거든요.
네,
현재 이 초 정도 뒤지는데, 자, 이 초 정도는 얼마든지 만회할 수가 있겠습니다. 페이스가 더 이상 늦춰지지 않도록 김연아 선수가 좀 더 끌어올릴 필요가 있겠고요.
그렇습니다. 네,
자, 뒤쪽에 있는 선수들도 어, 너무 따라만 뛰지 말고 앞서 페이스를 좀 유지할 수 있는 어, 능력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시온 선수의 모습도 화면에 비춰졌었고요. 계속해서 김연아 선수가 가장 앞쪽에서 레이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단 한 번도 선두의 자리를 내주지 않고 이어가고 있는 김연아, 그리고 그 뒤쪽에는 현소영, 그리고 고희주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현소영이 앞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페이스가 더 이상 늦춰지게 되면 일 조 선수들의 기록을 능가할 수 없다는 것을 현소영 선수가 어, 간파를 했거든요.
네.
자, 막판 스퍼트를 하기 위해서 먼저 앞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영동군청의 오지영 선수가 바짝 뒤쫓고 있습니다. 남아있는 바퀴 수는 이제 한 바퀴입니다.
자, 스퍼트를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현재 지금 스퍼트가 어, 그렇게 좋지는 않거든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사 분 사십 초를 넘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사 분 사십 초 안쪽으로 들어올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조에서 이 선두권에 있었던 선수들의 어, 기록이 사 분 삼십사 초대 기록이었는데 과연 이 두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주게 될지 이제는 사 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사 분 오 초라는 기록으로 나머지 이백 미터를 남겨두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어, 사 분 삼십 초대 후반 또는 사십 초대 초반이 예상되는 페이스로 달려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곡선 구간을 빠져나오면서 오지영 선수가 직선 구간에 돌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쪽에는 현소영 선수입니다. 오지영 더 이상의 격차를 내주지 않고 계속해서 질주합니다. 그리고 결승선을 향해서 오지영 선수가 가장 먼저 들어옵니다.
네, 결국 어, 사 분 삼십팔 초로 골인을 했는데요.
네.
자, 오지영 선수가 어, 스퍼트를 잘 해줬습니다만 어, 이와 같은 어, 기록은 약간 좀 아쉽네요.
결국에는 이 첫 번째 조에서 페이스를 빠르게 가져갔던 부분들이 두 번째 조에게 그대로 고스란히 전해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막판 오지영 선수가 어, 스피드를 어, 높게 잘 유지하면서 삼십팔 초의 기록으로 골인을 했습니다만 아, 너무 뒤늦은 스퍼트를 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자, 결국에는 이 첫 번째 조에서 황지향 선수 그리고 남보하나 선수가 사 분 삼십사 초대의 기록을 갖게 됐는데 결국 이 두 선수, 황지향 선수가 금메달을 목에 걸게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지영 선수가 육백 미터 지점에서부터 서서히 페이스만 잘 끌어올렸다면 아, 충분히 삼십오 초 이내로 들어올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아, 페이스가, 페이, 어, 페이스가 아, 상대적으로 어, 뒤늦게 어, 스퍼트를 했다는 것이 약간 좀 아쉬움으로 남게 됩니다.
네, 여자부 천오백 미터 결승 이 조 경기에 대한 기록과 순위가 전광판에 게재되어 있습니다. 여자부 결승 일 조 경기와 결승 이 조 경기의 기록을 통합하여 최종 순위를 정하는 방법으로 운영됨을 알립니다.
그렇습니다. 오지영 선수가 사 분 삼십팔 초 삼오, 현소영 선수가 사 분 삼십구 초 사육, 고희주 선수가 사 분 사십칠 초 팔구의 기록을 갖게 됐습니다.
최종 순위는 전광판을 통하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결국에는 이 첫 번째 조에서 메달이 나왔습니다.